그러면 이번에는 아무래도 겨울이 되면 보다 더 심해지는 이 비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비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 이 만성적으로 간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내가 그냥 포기하고 이렇게 만성 비염을 겪으면서 어느 순간에 이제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던데, 아니, 약도 듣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을 또 결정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서혁진 원장님, 실제로 이렇게 수술이 꼭 필요한 부분은 아닌 거죠?
네, 맞습니다. 비염 환자분들이 콧물도 물론 굉장히 괴롭지만 결국에 가서는 풀어도 나오지 않은 이 코막힘 때문에 수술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비염 수술을 보게 되면요, 이 코가 부어 있어서 콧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부어있는 비강 점막을 제거를 해서 공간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비강 점막이라는 걸 자체를 이제 잘라내게 되면 그 부위에 혈액순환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그 주변으로는 어혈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하비갑개 부위라는 점막을 잘라내게 되면 그 하비갑개가 아니라 바로 위쪽에 있는 중비갑개 쪽으로 혈액순환 장애가 나타나게 되고, 이것으로 인해서 환자분은 코 속 중간 부분이 답답하고 무언가 막혀있는 듯한 느낌, 묵직한 느낌이 들면서 지속적인 불편감을 호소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를 갖고 이제 비점막 어혈 증상이라고 부르는데요. 근데 이 비점막 어혈 증상은 수술하고 나서 직후에 나타난 증상이 아닙니다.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천천히 좀 더 심하게 증상이 나타나고요. 환자분이 체력이 떨어지거나 면역력이 약해지면 이 증상이 좀 더 심각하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최근에 제가 만난 이 비염 수술을 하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코를 싹 잘라내고 싶다고 얘기할 정도로 불편감이 심한데요. 이 비점막 어혈 증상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런 외부 상황에 상관없이 24시간 항상 내 코가 답답하다고 느끼는 증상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에 대한 이 관심보다는 수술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이런 코숨 치료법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고 하면 이제 비염 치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? 어떻게 진행하고 있나요?
결국 이제 코 속 점막이 부어있기 때문에 수술로 잘라내는 건데요. 이 비강 점막을 잘라내는 거는 그야말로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을 채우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원래 이 점막은 우리 몸에서 외부의 세균, 바이러스를 걸러내주고 온도, 습도를 조절해주는 우리 몸의 면역의 제1방어선이거든요.
이게 지금 불편하고 염증이 있다고 해서 잘라낸다는 거는 그 이후에 보다 큰 질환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코 속 점막이 결국에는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하고 코가 외부로부터 내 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방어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한데요. 이 수술로 한번 이미 제거를 하고 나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코숨 치료 같은 보존적인 치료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.